여러분, 혼자 주식 투자하시면서 종목 관리와 새로운 종목 발굴 힘드셨죠? 머니케어 뉴스는 일반인과 직장인을 위해 적정한 포트폴리오 구성과 관리를 함께 하고 있습니다. 중기 단기 스윙 거래와 롱 숏 거래를 통해 매월 열다섯 개 이상의 수익 실현을 목표로 운영 중입니다. 케어맨 클럽 회원이 되시면 프리마켓부터 장 마감까지 실시간 브리핑을 통해 변화가 많은 증시에서 적절한 투자 시나리오 대응으로 성공적인 투자 생활을 만들어 보실 수 있습니다. 변화가 많은 증시의 좋은 친구, 바로 머니케어 뉴스 케어맨 클럽 회원으로 성공적인 투자 생활을 경험해보세요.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실전투자 케어링 서비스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실전투자에 큰 도움 드리고 여러분들의 자산 증식에도 많은 성과를 만들어내고 있는 성공투자 머니케어뉴스 일부 공략주 체크 앤 스터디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장의 변동성이 나타나는 부분, 그런 것들은 그러려니 하고 여러분들도 넘어가셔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우리의 포트폴리오는 아마 절반 정도나 아마 사십 퍼센트 정도는 구정 이후에 또 우리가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는 것들로 포지션이 되어져 있고 거기를 또 비중 관리해 나가고 있는 것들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당장 지금 수익으로 진행되고 있는 것들, 이런 것들은 우리가 적정한 목표를 설정해서 계속해서 선순환 매매를 진행해 나가는 그런 개념으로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월달 같은 경우도 이제 네 번째까지 이천이십육 년도 서른여덟 번째까지 우리가 수익 실현 의견 진행을 했는데요. 사실 뭐 파라다이스하고 산일전기 같은 경우는 장중에 잘 정리하시면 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산일전기 같은 경우는 제가 수익 실현 의견 드린 것들은 사실 좀 오래 들고 있었기도 하고요. 일진전기라든지 엘에스를 우리가 가지고 있는 중복 포트폴리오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이야기를 드린 겁니다. 산일전기만 가지고 계시다라고 한다 그러면 이럴 때 센스를 발휘해서 난 좀, 좀 더 드리블을 가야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항상 보면 우리가 업종별로 두세 개를 같이 가져가고 있는데 하나씩 빼내는 이유 중에 하나는 나중에 그 업종이 동시에 또 조정을 받거나 그러는 경우에 리스크를 또 대비하기 위해서 항상 그런 우리가, 아, 거래를 해나가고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 중에서 또 골라내야죠. 어떤 게 좀 가장 또 덜 올라갈까라고 생각하는 것들도 좀 체크해 봐야 되긴 하는데, 일진전기하고 엘에스 같은 경우는 좀 더 상승 여력이 있다 판단이 들었고요. 산일전기 같은 경우도 상승 여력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만큼 또 어떻게 보면 그 대형 관련, 중형 이쪽 관련된 부분에서 전력기기 관련된 부분은 잘 움직이고 있는데, 산일전기 같은 경우는 조금 수급이 덜 받쳐주는 좀 아쉬움이 항상 있어서 이번에는 그렇게 결정을 했다. 그러나 큰 지장은 없다. 대세에는 방향성은 정해져 있는 것들이고, 제가 항상 이야기 드리지만 사실 저도 개인적으로 산일전기를 한 달 정도 계속 여러분들하고 이야기해오니까 좀 지루함을 느끼기도 해서 아예 다른 걸로 좀 이야기하고 가는 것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봤습니다. 했던 말 또 하는 게 그렇게 쉬운 것들은 아니거든요. 자, 오늘도 여러분들하고 새롭게 또 공략주 체크 앤 스터디 진행할 텐데요. 이런 종목들 중에 사실은 오늘 주종목 삼성 에스디하고 고영 같은 경우는 지금 거래하자 이런 뜻으로 말씀드리는 건 아닙니다. 적정한 기회가 오면 여러분들이 공략을 해줘야 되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드리는 것들이고요. 우리가 지금 봐야 되는 것들은 밑에 있는 네 종목 보이십니까? 저 종목들 중에서 우리가 한 두 개 정도는 잡아줘야겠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어떻게 됩니까? 한 종목 빼내고 나면 새로운 종목을 또 우리가 포지션 시켜서 포트폴리오를 구성해 나가는 건데, 자, 오늘 장중에 할 수도 있고요. 내일 할 수도 있고요. 다음 주에 할 수도 있는데 다음 주는 좀 늦은 것 같고 이번 주 중에 초병이라도 보내놓고 우리가 스타트를 해나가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좋아요 눌러주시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장에서 자금 흐름, 제가 어, 오늘 나오는 데이터가 상당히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그 월요일 날 데이터는 크게 의미는 없을 거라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결론 계속해서 이 상단과 하단, 그죠? 여기를 갖다가 기준으로 해서 움직이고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상단으로 계속 올라간다라고 생각하는 부분은 단기적으로 좀 그래요. 사실은 우리가 구정을 앞두고 있기도 하고요. 단기적으로 많이 상승하게 되면 그 부분에 대해서는 또 차익도 나오는 시간도 좀 있어야 되고, 미국장이 좀 잘 받쳐준다라고 생각하면 좀 더, 어, 좀 불장이 좀 나타나긴 할 텐데 그렇진 않은 형국인 것으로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런 차원에서 생각해 보면 여러분들 항상 우리가 오천 피가 이렇게 내려가 밑으로 내려가는 구간에서는 우리가 공략하고 싶었던 종목들을 공략을 해줘야 되는데, 자, 이 기준치를 두고 그러면 어떤 종목을 공략하고 어떤 거, 주도주 개념에서 우리가 볼 땐 그렇게 하시는 것들이고, 섹터별로 바라볼 때는 조정이 많이 들어와 있는 종목들 중에서 우리가 다시 공략을 해 나가는 건데, 여기서 기본 바탕은 뭐냐라고 생각해 보면 앞으로 전망 가이던스가 좋은 것들, 실적이 좀 받쳐주는 것들, 이런 것들을 거래해 나가면 이렇게 유동성 장세에서는 무조건 수급이 들어오는 그런 형국이 나타나게 되어져 있습니다. 왜? 뉴스나 소문이 상당히 좋으니까 그렇고요. 자, 오늘 아침 같은 경우도 아침 방송에 보면 우연치 않게 뭐 전력기기 관련된 방송들이 나오니까 오늘 전력기기 관련된 뭐 좀 수급이 쑥 들어오는 모습을 보지, 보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산일전기 같은 경우도 시간을 좀 주면 분명히 답을 낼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계속해서 지켜오다가 오늘 의견을 드렸습니다. 아마 오늘 십 퍼센트 이상 상승을 하고 있는데요. 충분히 여러분들이 또 즐길 수 있는 수익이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최근에 돌아가고 있는 시장 장세를 좀 활용을 해 나가야 된다라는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이게 상당히 좀 무서운 속도로다가 지금 예탁금이 늘어나고 있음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아, 실제로다가 보면 우리가 한 보름 정도 구간에 한 십칠조 정도 자금이 들어왔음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다고 생각해 보면 여러분 무슨 장세다? 예, 유동성 장세이면 틀림이 없다라는 것들이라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 현상들은 앞으로 좀 더 증가하는 모습을 나타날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제가 생각할 때는 삼월 달까지는 크게 여러분들이 우려할 부분은 별로 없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삼월 달까지 가는 과정에서 중간에 하나 이슈가 있을 것들이 뭐냐라고 생각해보면 바로 워시, 저 연준의장 지목자, 이 사람의 청문회 진행이 있지 않겠습니까? 자, 그 청문회 진행하는 과정에서 약간 노이즈가 있는 것들. 근데 그때도 쫄면 안 되겠죠. 예, 그때는 뭐 눌리면 매수해주는 그런 관점으로 여러분들이 체크해 주시면서 기다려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일단은 명절을 앞두고 있으니까 그 사이에서는 약간 소강 상태가 들어오는 것들, 그런 것들을 우리가 공략을 해 나가면 좋겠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삼성 에스디아이부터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 에스디아이는 아직도 적자 기업이 틀림이 없습니다. 자, 그런데 앞으로 이 동기업 같은 경우는 사 분기에 흑자 전환 이런 이슈를 가지고 있습니다. 사실은 그렇죠. 예, 성장주라는 개념하고요. 전고체라는 것들하고요. 로봇하고 어울려져서 최근에 보면 이차전지 관련된 부분에서 관심을 상당히 많이 받고 있습니다. 자, 그래요. 뭐 삼성 에스디아이가 전고체 관련된 부분에서 가장 국내에서는 좀 치고 나가는 부분도 있고, 로봇 관련된 부분에서 배터리를 적용해야 되는 과정에서는 리튬 이온 배터리나 혹은 또 전고체 배터리를 활용해 나가는 것이 로봇의 그 운영 시 시간이죠. 여기 상당히 중요한 모습을 아, 보이고 있는 것이면 틀림없을 것이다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 과정에서 좀 우리나라 기업이 좀 수혜를 받을 것이다 라는 전망도 좀 나오고 있고요. 저는 사육파이 원통형 배터리 이쪽 관련된 부분도 꾸준하게 잘 또 매출이 나오고 있는 것들을 우리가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만 이브이 관련된 부분에서 정책이 약간 뒤로 좀 밀려가지고, 어, 그런 것들이 어떻게 됩니까? 예, 조금 좀 항상 시장에서 보면 성장하는 과정에서 그런 진통들이 항상 발생하게 되어져 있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유럽 같은 경우는 공격적으로 지금 진행할 수 있는 것들이 별로 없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런 것도 생각해 보면 유럽은 뭐 멋있게는 이야기하고 명분은 상당히 좋은데 항상 명분 내세우고 진행하다가 현실적인 부분에 부딪혀서 정책을 바꿔나가는 그런 모습들을 우리가 누누이 보아왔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런 부분들은 뭐 무시하고 가고요. 일단은 우리가 봐야 되는 것들은 사 분기 흑자 전환이 동사는 포인트다라는 것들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데이터상으로 나와 있는 것들, 이거는 제가 지금 다섯 개 리포트를 다 체크해 봤는데 공이 비슷한 데이터를 아, 내어놓고 있습니다. 의견이 뭐 큰 차이가 있겠습니까? 자, 그런데 제일 중요한 것은 자, 사 쿼터 나오는 이제 영업이익부터 해서 조금씩 적자분이 감소하다가 삼 쿼터에서 사 쿼터 넘어가는 구간에서 분명히 흑자 전환이 나올 것이다. 뭐 이런 예상치가 나오고 있는 것들이죠. 자, 매출은 줄어들지 않아요. 계속해서 증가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최근에 보면 이에스에스 관련된 부분에서도 상당히 성장성을 보이고 있는 것들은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쪽에 주력을 해온 지가 벌써 한 일 년 넘게 되어져 있지 않겠습니까? 자, 그런 부분들도 우리가 지금 데이터 센터 계속 짓고 있으니까 그런 것들은 당연히 나타날 것으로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거기에 전고체가 같이 이슈가 붙어지면 동사가 주가가 상당히 잘 움직여 갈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항상 주식을 거래하다 보면 언제 어느 시점에 매수하는 게 좋은가, 이 부분이 제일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자, 그래서 그것들을 우리가 생각해내는 것들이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평균 valuation이나 뭐 이런 것들 다 또 생각을 해보자고. 일단은 우리가 올 수 있는 단기적인 구간에 올 수 있는 구간까지는 다 왔어요. 그래서 이 구간에서도 계속해서 왔다 갔다 할 거라고 좀 생각이 들긴 하는데, 사실은 힘에 좀 붙이는 구간이면 틀림이 없습니다. 물론 실제 계속 개선되고 있는 것이면 틀림이 없는데, 그러나 적자 기업은 적자 기업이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어떤 조정이 나와야 되냐, 여러분 이 조정 폭을 갖다 생각해 주세요. 이런 모양새, 여기도 앞으로 이렇게 하나 나와야지. 그래야 다음에 또 올라갈 수 있는 우리가 시츄에이션이 형성이 되는 것이다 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차피 동기업 같은 경우는 사 분기에 흑자 전환 이슈가 아니겠습니까? 그럼 우리가 전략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항상 사실은 이차전지 관련된 부분에서는 연말 장세거든요. 지금부터는 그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과거하고 좀 다른 패턴이다. 그런다 우상장에 가는 과정은 분명히 맞을 것이다 라는 것은 틀림없죠. 자, 그러면 육십이 동 평균선 이 자리 올 때까지 우리가 뭐 한다? 알람 걸어 두고 가시면 좋겠어요. 그럼 제가 시간을 두고 time value를 좀 계산해 보면 삼십이만 오천 원과 삼십사만 원 요 정도 사이가 되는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서 좀 기다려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땐 또 해줘야죠. 그리고 나서 뭐 한, 어, 제가 생각할 때 육 개월 정도 기다리는 건 너무 지루하지 않겠습니까? 그럼 제 생각에는 삼 분기 정도부터 사 분기 구간은 상당히 좋은 구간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우리가 일 분기는 좀 패스를 하자 이겁니다. 그래서 이 분기 중에 조정이 나오는 저점 구간에서 공략을 하는 쪽으로 여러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나중에 언젠가 또 시간이 돼서 한 오월달 또 이쯤 돼서 삼성 에스디아이에 대해서 매수 의견을 드리거나 그러면 그때쯤 돼서 여러분들께서 같이 좀 즐겨 나가시면 충분히 또 긴 시간 걸리지 않고 기본적인 우리가 수익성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고, 사이클 한번 보세요. 움직이는 패턴을 보면 상승 후에 보통 두세 달, 한 분기 정도를 쉬어주는 모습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우리가 일월달 들어서면서 한 번 또 달려줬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두 달만 쉬어주면 언제예요? 자, 이월달, 삼월달 지나고 나면 우리는 사월이나 오월 사이에서 우리가 공략 포인트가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서 좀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뭐 어떤, 어떤 주식이든 나쁜 주식은 없습니다. 다만 언제 어떻게 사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수익을 추-, 어떻게 추구하느냐, 뭐 길게 보면 어떠냐 이런 말을 꼭 하는데 저는 굳이 그럴 생각이 없습니다. 그 사이에 다른 기회비용들을 많이 만들어 나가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자, 고영도 상당히 요즘 포인트가 좋습니다. 뭐 로봇 관련된 부분도 있고 기존에 있던, 그죠? 우리가 그 피씨비 기판에 도포하는 내용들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지금 사실 에프씨비지에이 부분이 계속 성장하고 있고요. 기판 쪽도 계속 잘 나가고 있으니까 뭐 고영이 나쁠 만한 이유가 있겠습니까? 자, 그런데 이것도 우리가 봐야 되는 것들은 매수 시점이 상당히 저 중요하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 것들은 매수 포인트가 상당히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회사의 내용들은 계속해서 뭐합니까? 예, 긍정적이다. 네, 사 분기 실적도 뭐 이 정도 나왔고요. 그 다음에 앞으로 나올 실적도 상당히 괜찮게 나온다라는 것들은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실적 부분은 걱정할 부분은 없겠구나라는 것들이고, 그러면 기술적으로 접근을 해 나가면서 뭐합니까? 예, 포인트를 잡아가는 것이 중요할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데이터상으로 나와 있는 내용들, 뭐 사 쿼터 실적 잘 나왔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움직이는 건 사 쿼터 관련된 부분에서 실적 때문에 움직여가는 그런 과정이라고 좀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 아래쪽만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여기 보는 게 제일 포인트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 고영도 언제쯤 우리가 포인트가 들어가는 게 중요할까? 자, 삼성 에스디아이하고 저는 비슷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데이터상으로 그렇게 숫자가 나오거든요. 그러면 삼성 에스디아이보다는 조금 더 빠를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것도 지금 상승을 계속하고 있는데 우리가 좀 쉬어주는 과정에서만 잡아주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들고, 최근에 보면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양쪽으로 다 계속 이슈가 되기 때문에 계속해서 트레이더들이 관심을 갖고 트레이딩하면서 참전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항상 주의하면서 가면 좋겠다. 자, 그런데 우리가 사실 조금 미스한다. 이거 눌림에서 매수하는 건 분명히 맞겠죠. 그런데 미스해도 앞으로 어디가 좋다고요? 예, 여기 삼 쿼터, 사 쿼터 데이터가 상당히 좋다. 그래서 동사 같은 경우는 가을철이 좋은 종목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종목 같은 경우도 거래하면서 혹시라도 미스가 생겼을 때 너무 걱정하지 말고 거래를 해보자 라는 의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데이터베이스를 기본으로 해서 우리가 추정해 나가는 것들이죠. 자, 그래서 우리가 좀 생각을 해보면 이렇게 파동 있게 올라가는 과정 속에서 항상 우리가 지금 거래를 하는 내용들, 그럼 지지선이 여기 있잖아요. 그죠? 이 라인 쪽에 들어와 붙을 때 우리 공략을 해주는 게 정상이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여기서 더 올라가도 상관없어요. 이게 또 더 높은 위치에서, 어, 성-, 형성이 된다 하더라도 눌리면서 잡아주는 것들은 여기서 잡을 수도 있고 여기서 잡을 수도 있는 것들이거든요. 그러나 중요한 건 우리가 어, 시간을 갖다가 너무 낭비해버리면 지루하고 힘이 들거든요. 주식 거래하면서 상당히 힘든 것들이 뭐냐면 이게 뭐 몇 달 기다려야 돼? 이렇게 생각해보면 골치가 아프거든요. 자, 예를 들어서 이런 것들이죠. 여기서 매수하신 분들 같은 경우 이 아래쪽으로 들어오는 한 달 보냈죠. 그리고 한 달 동안 뭐합니까? 올라오는 동안 이제 겨우 이제 원금 됐죠. 그리고 나서 겨우 요 구간인데, 그러면 이, 이게 수익이 나는 구간으로 생각해보면 저저 이 십이월 달 초에 매수하신 분들 같은 경우, 고점에서 매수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삼 개월 거의 지-, 그죠? 지나고 나서야 답을 낼 수 있었다라는 것들입니다. 그러면 상당히 또 어떻게 보면 고통스러워요. 우리 그전 생각 해보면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항상 이런 눌림자리, 이런 눌림자리, 그죠? 이런 자리 상당히 중요하다. 여기도 가다 보면 분명히 들어올 것이다. 어떤 종목이든 뭐든 뭐하다, 예, 조금 과하다 싶을 때는 눌리고 들어오는 것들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데이터는 쭉 봤잖아요. 그러니까 사 쿼터나 일 쿼터나 실적이 비스무리하지 않겠습니까? 자, 그럼 이 구간에서는 뭐합니까? 박스권을 형성해 줘야 되는 것이 맞아요. 그러니까 고점 찍고 한번 눌려줄 때 그 자리가 상당히 중요한 자리다. 저는 그 자리를 보고 있는 것들이 약 삼만 원에서요, 이만 칠천오백 원 이 사이 보고 있는 것들이거든요. 물론 선반영하는 것들도 있습니다. 근데 선반영하는 것 때문에 무조건 주식을 따라가야 된다. 그럴 바엔 다른 거 하는 게 낫지. 다른 거 조정권 뒤에 또 나오지 않겠습니까? <laughs> 자, 그 생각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실리콘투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두 종목 같은 경우 계속해서 지금 상승하고 있는 과정이고 조정이 들어오지 않았잖아요. 그럼 그 틈새 사이에 한 달, 두 달 사이에 뭘 주게 되냐라고 하면 이렇게 조정 들어오고 있는 것들 있잖아요. 이런 것들이 낮은 구간에 먼저 들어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 종목은 또 나쁜가요? 그렇지 않잖아요. 그리고 봄에 즐길 수 있는 것들, 그러니까 보통 보면 이런 화장품 관련된 것들은 우리가, 어, 이월에서 한 오월 요 사이에서 우리가 플레이 한다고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자, 그럼 그 사이에서 우리 공략을 해줘야지. 그러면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사실 그래요. 우리가 공략하려고 해도 공략을 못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렇게 올라가는 부분, 여긴 좀 제가 question mark였으면 틀림없어요. 이건 뭐가 선수들이 좀 어, 작업을 하지 않았나라고 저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 수급 쏠 정도 실적은 아니었거든요. 자, 그러면 어쨌든 뭐 유동성 때문에 올라갔을 수도 있고 뭐 그런 것도 있는데 대주주 매도 이슈가 나오면서 뭐합니까? 예, 주가가 폭락을 했습니다. 아, thank you지. 원래 이게 정상이라니까. 이 자리에 가야 될 상황이 아니야. 그리고 이게 일본 시그널이거든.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일본 시그널 상에서 상당히 overshoot한 부분이 생겼다라는 것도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여기가 지지선 라인 아니겠어요? 예, 그렇죠. 지지선보다 지금 어때요? 눈치 보고 있는 상황이니까 이쪽 하단 보고 기다려 주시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고 있는 거는 사만 사천 원, 여기서부터 사만 이천오백 원, 이 정도 사이에서 여러분들 우리가 공략을 해줄 생각을 하시고 좀 모니터링 해주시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달바글로벌입니다. 우리가 지난번에 여기서 수익을 내고 나왔습니다. 거기 조금 눌려 들어오고 있는데 이 정도 상태는 보지 말고 조금만 더, 예, 조금만 더. 어쨌든 여기 윗단 요, 요 자리거든요. 이십 일 라인하고 이십, 백이십 일 붙는 라인인데 어, 기다려 보도록 하시죠. 십오만 팔천 원 이쪽은 좀 비싸고 시-, 어, 십오만 한 이천 원 이 정도 수준에서 저는 적정하게 초기, 에, 투자해서 들어가고 시작하면 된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지지선이 상당히 좋기 때문에 이쪽 하단 쪽에서 붙어 들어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여기 계신 분들이 이거 매도 치겠어요? 오늘 내일 쳐다보면서 언제 오르나 이렇게 쳐다보고 있을 텐데요. 자, 그러니까 이렇게 또 이런 것도 해주셔야 돼요. 요것이 지금 우리가 이월부터 사월 사이에 플레이 할 수 있는 종목입니다. 일단 우리가 한 번을 죽여놨기 때문에 또 여유를 가지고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렇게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에이피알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종목 같은 경우는 실적 성장 다 좋습니다. 자, 근데 사실은 이 기간에서 원래 돌파 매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여기서는 매수를 보통 잡아요. 그런데 우리 채널에서는 잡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할 수 있는데 이게 좀 쉽지 않아. 그리고 또 뭐 하고 나면 또 찡찡거리시는 분이나 저는 징징거리는 거 너무 싫어가지고 아예 그냥 그런 패턴이 보이는 것들, 그 열 명 중에 한 세 명은 징징거릴 수 있는 것들 가지고 저는 하고 싶은 생각이 없어요. 그래서 여유를 가지고 지난번에 우리가 요 수익 냈잖아요. 자, 그러면 우리가 좀 더 기다려주면 우리가 매도한 자리가 상당히 중요해요. 육십 일과 이십 일 요 라인이거든요. 요 숫자를 기억해 주세요. 이십오만 원. 요 자리 들어오면 여기서부터는 이렇게 아래쪽으로 열어두고 공략을 해주면 좀 편안하다. 그러니까 눈으로 보시기에는 어디가 더, 어, 공략 포인트가 좀 빠르신 것 같으세요? 예, 눈으로 볼 땐 실리콘투가 좀 빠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실리콘투 같은 경우는 제가 볼 때는 이번 주 목금 정도가 포인트가 들어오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가 먼저 들어올지 몰라요. 그런데 어쨌든 앞서 두 개의 이야기 드렸던 거 삼성 에스디아이나 고영하고 모습이 좀 다르죠. 그래서 우리가 기간을 설정해 놓고 야, 지금은 여기서 즐겨야 되고 다음번에 이게 끝나고 나면 저 화장품은 저 오월달 되면 거래하겠습니까? 우리는 안 하잖아. 그리고 나서 어디로 가야 된다고요? 예, 저리 가야 되는 것들이죠. 그래서 그걸 또 생각해 주시면 아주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종종 체크할 거 파마리서치. 여러분 파마리서치 우리 여기 수익을 내고 나오고 제가 모니터링 한다고 했잖아요. 그리고 어제도 제가 이야기 드렸지만 음봉 나온다고 이야기 드렸어요. 여기서 수렴할 거예요. 여기서 뭐 합니까? 여기 육십 일 라인 따라서 일봉이 육십 일 라인 터치할 때부터 매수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점을 생각해 주시면서 여러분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거 같은 경우는 제가 볼 때는 뭐 일 분기, 이 분기 가는 사이에서 기본 답을 내면 되는데, 저는 다음 타겟은 어디로 보냐면 여기 요 라인으로 보고 있어요. 뭐 똑같죠? 안 똑같지 않죠. 밑에서 보고 볼 때는 여기가 무조건 그죠? 수익 구간이었고, 다음에 여기가 매물이 좀 있어요. 그래서 육십만 원 정도 하고 오십오만 원과 육십만 원 사이 다시 보고 하면 우리 기본적인 수익 훨씬 나오지 않습니까? 자, 그렇게 플레이해 나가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여기서 수익을 또 만들어내기도 하고, 오래되신 분들 다수 우리가 현금화 시켰습니다. 그러면 이제 편안한 과정에서 다시 또 공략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불과 일주일 차이도 안 나요. 자, 그럼 다시 또 모니터링 한다고? 우리는 원래 그렇잖아. 스윙 거래, 롱 숏 거래하는 것은 그렇게 하는 것이다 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뭐 그렇죠. 어떤 경우에는 우리가 좀 매도했는데 추가적으로 또 올라갈 수도 있고, 어떤 경우는 우리가 적정하는데 우리가 그걸 다 합산해서 평균 내보면 잘한 겁니다. 그걸 인지하시는 분들 계실 거고, 그렇지 못하신 분들 계실 텐데요. 전체적으로 잘 생각해 보세요. 일치한 겁니다. 자, 마무리하고요. 여러분들하고 이 부 시간에 만나뵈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케어맨이었습니다.
성공의 길을 찾아 나아가 머니케어 뉴스와 함께해. 중기 단기 공습거래로 매월 열다섯 종목을 잡아 투자의 기술 배우고 케어맨 클럽에서 시작해. 말씀에도 노하우로 성공적인 투자 즐겨봐. 우리는 함께 이뤄내 꿈꾸던 수입을 찾아 매일매일 새로운 기회 머니케어 뉴스와 함께해. 전문가의 손길로 가득한 투자의 세계로 떠나봐. 신뢰와 노하우 쌓아가며 성공의 문을 열어가.